로마에서 찍은 제 사진인데 누가 그림을 그려줬어요.
음.
그래서 제가 다음 천만장자는 제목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아마 이 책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분을 좋아하는데 폴 제인 필즈라는 분인데 이, 이 사람이 이십 대 천만장자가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거의 보면 삼십 대 억만장자가 돼서 미래 경제학자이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쓴 책 제목이 다음 천만장자는 어디서 나올까라는 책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이 책 뒷면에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천구백팔 년도에 포드처럼 자동차로 인한 백만장자가 나왔고 팔십일 년도에 컴퓨터로 인한 빌 게이츠 같은 천만장자가 나왔잖아요.
음.
그러면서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 천만장자는 과연 어디서 나올까?
음.
이 안, 책 안에 얘기는 되어 있어요.
음.
어디서 나온다고 하냐면 웰니스 시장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웰니스라 그러면 뭐겠어요? 우리가 지금 뭐 많은 거에 들어가잖아요. 건강과 미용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통틀어서. 이 웰니스 시장에서 왜 앞으로의 백만장자가 나온다고 할까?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봐 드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우리가 이제 국가건강검진을 하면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우리 국가건강검진이 사실은 좀 문제가 뭐냐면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질병에만 맞춰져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백 명을 했다. 그러면 그 중에 질병인 사람들만 나오지만 미병인 사람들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근데 원래는 건강했는데 내년에 건강검진하면 어디로 가 있냐면 질병으로 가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지금까지는 괜찮았는데 앞으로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고령화로 갔잖아요. 그죠?
음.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을 우리가 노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지금은요. 근데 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한테 통계를 내니까 한 개에서 두 개의 질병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십 년 후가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다 노인이래요.
음.
지금 우리나라 인구 중에 가장 많은 띠가 뭐냐면 오십팔 년 개띠.
음.
두 번째로 많은 게 칠십일 년 돼지띠.
음.
우리 때는 막 학교도 초등학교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나눌 정도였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이유는 아니야. 근데 그들이 뭐가 돼요?
음.
제가 십 년이 지나면 노인이 되는 거야.
음.
그럼 여기가 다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국가가 문제가 뭐였냐면 그럼 이 질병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케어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제 건강이 셀프 케어, 그게 뭐예요? 헬스케어 일 점 공에서 이제 삼 점 공까지는 질병이었다면 지금은 사 점 공으로 가서 큐어로 맞춰져 있어요. 그럼 이게 지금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맞춤형 개인 서비스도 시작하고 큐어에서 케어로 이, 이게 다 가는데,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들었냐면 셀프 케어, 건강, 셀프 케어가 건강관리 사 점 공이에요.
음.
근데 여기에 정조주되어 있는 회사가 어디냐면 암웨이예요. 근데 암웨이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다단계잖아 라고 생각이 먼저 들고, 어, 거기는 생필품 세제 생각이 큰데 왜 이 셀프 케어 건강관리 사 점 영에 암웨이가 만들어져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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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춰져 있을까? 한국 암웨이가 제일 먼저 이로 가고 있고 국가도 한국 국가도 한국 암웨이와 함께 이 건강관리 요, 요 시스템으로 지금 맞춰져 가고 있거든요, 현재로.
음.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암웨이, 한국 암웨이가 가는 게 프로젝트 구십구가 있어요. 이게 웰니스 사이언스인데 이게 뭐냐면 구십구 프로젝트가 뭐냐면 우리 백 세를 산다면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아프다가 죽자, 일 년 아프다 죽자 이거예요.
음.
이게 모두가 갖고자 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구구팔팔 이삼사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프로젝트 구구를 지금 암웨이가 웰니스 사이언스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떻게 있냐면 첫 번째가 이 프로젝트 구십구 중에 우리가 건강하게 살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장 관리를 해야 되는 게 기본이었던 거죠.
음, 음.
그래서 개인 맞춤형 마이크로바이옴, 이게 이제 에이치이엠사하고 암웨이사하고 함께 기본이 장 관리더라는 걸 알게 됐고요.
음.
그래서 요 장 관리, 마-, 미생물 관리를 일본으로 할 때 건강해질 수 있다.
음.
그럼 어떻게 암웨이는 이 미생물 관리를 들어가는지 그 얘기를 해드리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이 로곰이라는 게 영양소가 균형이 맞으면 돼요.
음.
그래서 이 영양소도 균형이 맞으려면 개인 맞춤형이에요.
음.
이것도 국가 정책이었어요.
음.
그래서 요 얘기를 제가 또 좀 해드릴 거예요.
음.
자, 이거는 우리가 몸 안이야. 몸 안도 좋지만 몸 바깥도 중요해요.
음. 음.
그건 이에스지를 기반으로 한 친환경 생필품을 소비하는 것도 우리가 구십구 프로젝트에 들어가요.
음.
그리고 구구팔팔 이삼사 할 수 있는 아주 기본 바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는 게 암웨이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마케팅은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예요.
음.
그래서 저는 암웨이 사업을 선택했을 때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업 이념이었어요.
음.
그 기업 이념이 뭐냐면 성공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공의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음.
자본주의인데 뭘 하겠다는 거예요? 더불어 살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저한테 또 삶의 비전도 줬던 게 뭐냐면 저는 여행가 상속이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 두 가지도 제가 지금부터 한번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음.
자, 먼저 제가 첫 번째 우리가 구십구 프로젝트 중에 일 번 마이크로바이옴, 이게 왜 중요하게 됐냐면 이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제이의 게놈, 첫 번째 게놈이 뭐였어요?
유전, 유전자.
유전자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 유전자로 이제 연구를 딱 해보니까 쌍둥이 유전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환경이 다른 데서 태어, 사는 이유로 건강이 달라지는 걸 보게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초파리 유전자하고 사람 유전자 차이가 없다는 것도 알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초파리는 하루살인데 사람은 오래 사는데 유전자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연구하면서 밝혀진 게 뭐였냐면 두 번째 개념으로 밝혀진 게 마이크로바이옴이잖아요. 미생물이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이 미생물을 발견해내고 나니까 그거예요. 이 미생물에 의해서 이 미생물이 발견된 걸 보고 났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빌 게이츠가 한 말이 있어요. 우리가 세계를 바꿀 세 가지가 있는데 면역 항암 치료제, 면역 항암제, 그다음에 치매 치료제, 마이크로바이옴이다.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발견은 헬스케어의 가장 큰 게임 체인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이 미생물이 뭐냐? 우리 몸 안에 미생물이 삼십구조 개가 있대요. 그 중에 종류로는 천 종류가 있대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게 장에 살고 있지만 전체 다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미생물이 어떻게 연결이 되나 봤더니 우리 속에 있는 미생물이 이렇게 건강과 다 연결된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걸 관할하는 게 누구더라? 미생물들이 얘들을 관할하는 거예요. 심지어 우울증도 불안증도 뭐랑 연결되더라 봤더니 장 속에 있는 미생물과 연결되더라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자연, 우리 자연적으로 우리 음식으로 치료할 수 없는 건 약으로도 치료할 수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음식을 치료하게 만드는 중간 매개체가 있는데 걔가 누구냐? 미생물이에요. 근데 그 미생물이 다양해지지 못하고 천종류가 다양해지지 못하면 내가 자연을 아무리 가져와도 우리 몸 안에 넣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대박이죠. 그래서 폐쇄성 폐질환도 제가 깜짝 놀랐어요. 뭐랑 관련되더라? 미생물과 연결되더라. 그래서 지금 이 약을 미생물을 연구하면서 이 약도 찾아내게 된 거잖아요. 이게 지금 암의 이, 이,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헬스케어의 게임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미생물을 제일 중요한 건 이 미생물을 다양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양성을 높이는 기술이 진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게 왜 여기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 여기가 누구냐면 에이치이엠사라는 회사인데 이 폴, 누가 있냐면 이 사람이 홀 자펠 교수예요. 폴 자펠 교수가 어, 사십 년 전부터 뭘 연구했냐면 미생물을 연구했어요. 아무도 안 알아줄 때. 근데 신기하게도 이분이 어, 선교활동 관계로 어디로 왔냐면 한국에 미생물을 독일에서 연구하다가 한국에 한동대 오시게 된 거예요. 한동대 석좌 교수로 지금까지도 하고 계시거든요. 이 미생물학 에스씨아이 논문만 사백 편을 썼어요. 사백 편을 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계속 미생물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럼 누구랑 연구했냐? 자기 제자인 그 지오셉 대표하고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에이치이엠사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한동대 포항에서 이 연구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두 번째 게놈으로 뭐가 밝혀졌어요? 미생물이 밝혀졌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회사들이 누굴 찾아가냐, 이 미생물을 연구한 데를 찾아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중에 여기에 보면 씨제이도 찾아가고 종경원단도 찾아가고 많은 회사들이 찾아갔고 암웨이도 여기를 찾아간 거예요. 근데 얘들이 찾아와서 하는 말은 빨리 우리랑 같이 해서 뭘 만들자면 제 약을 만들자 한 거죠.
바이오 산업이죠.
음.
그래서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연구비를 투자할 테니 빨리 해서 신약을 만들자 이렇게 됐는데, 암웨이가 찾아와서 하는 말은 뭐냐면 신약을 만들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미생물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을지 이걸 우리 같이 연구를 하자.
음.
우리 돈을 댈게. 그 완벽하게 연구하자. 약을 만들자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과 암웨이가 맞아진 거잖아요. 그래서 암웨이랑 연-, 같이 뭘 하더니 그럼 너랑 연구를 하겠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도 암웨이랑 이십 년 계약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철학이 맞아졌으니까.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요. 다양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은 뭐밖에 없냐면 개인 맞춤형밖에 안 돼요. 그럼 이 개인 맞춤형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디였냐면 프린트가 또 됐, 프린트가 또 돼버렸네. 이 피마스 특허 기술이에요. 이 피마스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게 어디에 있었다고? 아까 에이치이엠사였어요. 이 피마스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이거와 똑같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세 군데 있어요. 어디냐면 에이치이엠사, 그 다음에 영국의 칸트라는, 아, 영국의 칸트 대학이 어디 있어요?
독일.
독일에 아니에요. 아니, 하여튼 영국에 있나? 그 영국의 칸트라는 대학이 있고 네덜란드에 그 티엔오라는 연구소가 있어요. 세계적인 가장 큰 연구소가 이 티엔오거든요. 그 이 세 개의 회사만, 세 개만 뭐가 있냐면 이 피마스 특허 기술과 같은 게 갖고 있어요. 근데 이 피마스 특허 기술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디냐면 에이치이엠사예요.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이게. 그럼 이, 이게 기술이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자, 우리가 변을 보내잖아요. 내가 내 사람들마다 장은 다 다르죠. 내 장소, 내 변을 보내주면, 키트를 사서 변을 보내면 여기에서 뭘 찾아내, 이 피마스 기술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유산균 여섯 개를 찾았어요. 이 여-, 유산균 여섯 개는 특별한 유산균이에요. 어떤 유산균? 사람들마다 각자 이 유산균 여섯 개를 통해서 변을, 요 안에 변을 보내면 유산균 여섯 개를 넣을 건데 이 유산균 여섯 개가 각자 사람들한테 다양성을 높일 수 있는 게 다른 거죠. 일 번에서 육 번까지가. 우리가 이제 아시지만 그거 있잖아요. 암, 암 치료제 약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테스트를 하잖아요. 암 약을 이렇게 개발해놨고 사람들한테 테스트를 하잖아요. 이 약이 맞는지 저 약이 맞는지. 항생제도 그렇게 해서 찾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 여섯 개의 유산균이 대박인 거예요. 이 여섯 개 유산균만 있으면 어떤 사람들의 변을 보내든 다양성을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변을 보내면 이 여섯 개 유산균으로 이제 박사들이 변을 옮겨놓고 유산균을 넣고 육 주 정도 가장 다양성이 높은 유산균을 찾아서 개인 맞춤형으로 주는 기술이에요. 이게 피마스 특허 기술이에요.
이런 기술을 가진 회사가 제가 세 군데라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이게 누구랑만 계약을 했냐면 암웨이랑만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암웨이가, 암웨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 데이터를 엄청 줄 거 아니에요.
음. 음.
우리 저도 검사하고 저도 네 번을 검사하면서 저한테 맞는 유산균을 찾아서 먹거든요.
음. 음.
근데 사람들은 장이 다 다른데도 그냥 약국에 가서 유산균을 찾는데 그건 거의 다 대부분 그냥 유익균이에요.
음.
그죠?
음.
어떤 유익균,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이 어떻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넣어주느냐 그거 외에는 아닌 거예요.
음.
근데 다양성을 높이는 건 아닌 거죠.
음. 음. 음.
그 기술을 가진 게 암웨이라는 거예요.
음.
대단하지 않아요?
네.
그렇게 사람들한테 미생물의 다양성을 높여만 주면 그게 그리고 미생물이 건강해져서 걔들이 아까 이 질병과 연결되기만 하면 우리가 질병과 전혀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게 암웨이가 가진 기술이에요.
음.
웰니스로 가는 방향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변을 보내는 건 좀 불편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계속 연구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냥 우리가 집에서 내가 가스 센스를 보내는데 화장실에서.
음.
그런데 이게 내가 매일 내 건강관리가 되는 기술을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계속 가고자 하는 방향이에요.
음. 음. 음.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이천삼십 년 전에는 이게 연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연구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안 되는 이유가 우리 의료법이 문제가 많잖아요.
음.
제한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못 가지고 오지만 하지만 우리는 이 시장으로 가야 돼.
음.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거든요.
음.
우리 건강하지 않게 오래, 오래 살게 되면 우리나라 정부 재정 상태도 힘들어져요.
음. 음.
그게 여기에 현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음. 음.
암웨이가 지금 가는 방향이 그거예요.
음.
그래서 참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이게 제가 이, 우리 아이한테 과학소년이라는 빨간 펜에서 책이 있었어요. 이거 이십 년 전에 사준 책이에요.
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음.
그게 보면 이천삼십 년 우리 집 주치의는 화장실이다 라고 나와요.
음. 음.
금방 얘기했던 것도 어, 어디 갔지? 프린트를, 아, 프린트가 문제가 있어갖고 다시 만나서 여기 이게 뒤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요.
음.
얘예요. 똑같은 거예요.
음.
아까 똑같죠? 이 홀로그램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당신이 지금 상태가 소변 상태, 장 상태 어떤지 아침에 내가 앉아 화장실에 앉아 있는데 모든 게 된다라는 얘기를 이 책에서 나왔어요.
음.
미래의 책이야.
음.
과학소년 책. 근데 그게 누가 현실을 만들고 있냐면 암웨이가 현실을 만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 알고 소름 끼쳤어요.
음.
근데 사람들이 이거 모르잖아요. 이걸 광고를 했다면 알겠죠.
음.
근데 제 입으로 통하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맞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걸 알게 된 거지.
음.
암웨이가 가고자 하는 웰니스 방향은 이겁니다.
음.
완전 대박이에요, 이거는.
음.
그래서 제가 요즘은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암웨이 사업을 옛날에 사업을 시작할 때 이십 년 전에 제가 암웨이 사업 시작할 때 저한테 꽂힌 건 뭐였냐면 돈이 아니었어요. 저는 시골에서 자랐고 자연에서 자랐는데 나오니까 자연이 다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 울산에서 와서 사니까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근데 강원도 산골에서 살다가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자연은 우리가 후세에 물려주는 거지 내 거 아니잖아요. 내가 우리 아이 너무 자랑하면서 우리 아이가 나중에 숨 쉬지 못하면 그건 문제잖아요.
음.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우리가 환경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지 코로나 이전에 그렇게 심각하게 나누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저 이십 년 전에 저는 암웨이에서 그걸 생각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엄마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암웨이 제품을 쓰니까 공부를 하니까 친환경 제품이잖아요. 환경에 해가 되는 거 하나도 만들지도 않고 팔지도 않겠다라는 철학을 가진 회사예요.
음.
난 이 철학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엄마들한테 그랬어요.
음.
암웨이 안 해도 돼. 근데 퐁퐁만 암웨이 거 써줘. 내한테 안 써도 돼.
음.
어디서 써야 돼? 맞잖아요. 이게 퐁, 우리 그 인산염이 안 들어있다는 거 알았거든요. 근데 일반 퐁퐁에 인산염이 들어있어요.
음.
비료의 원료인 인이 들어있어요.
음. 음.
그러면 그게 하천으로 흘러가서 지금 수초를 자라게 하는 원료가 돼요, 걔가.
음.
다 그렇게 쓰고 있잖아요. 지금 올, 원래 동해 바닷가에 해파리 때문에 아무도 바닷속에 못 들어간 거 아시죠?
음.
해파리가 왜 그렇게 커졌을까요? 온도가 일 도 올라갔다는 거예요. 바다 온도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걸 저 이십 년 전부터 얘기하고 다녔어요.
음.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돈은 그 다음 문제예요. 내가 그 운동을 하는데 돈 들어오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제 사명이 생겼던 거죠. 전 지금 사명으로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해도 이해 못 하잖아요. 기다려줄 수 있었고 이해할 때까지 나는 알려줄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아마 돈 보고 했고 사람들의 상황 때문에 봤다면 못했을 거예요. 심지어 우리 언니도 저한테 피라미드 리 왔다 그러고 피라미드 리 왔다 그러고 안 봐줬고 아무도 저를 안 봐줬거든요.
음. 음.
그 당시에는.
음.
근데 지금은 다 애용하죠. 쓰죠. 근데 저는 그런 사명이 있었는데 지금의 제가 암웨이 사명은 사람들을 살려야겠다.
음. 음.
사람들은 이거 모르잖아요. 이 미생물이 어떻게 좋은지, 자연이 좋은 줄은 알지만 그 자연을 받아들일 수 있는 아주 기본은 미생물인데, 근데 이 암웨이는 이걸 만약에 암웨이가 어 뭐 그 뭐예요?
음.
마이크로 약간 그 마이크로바이옴에 아니 아니 제가 뭐 빌 게이츠도 지금은 컴퓨터로 돈 벌지 않아요.
바이오.
바이오로 돈 벌지. 그럼 걔, 걔한테 갔다면 걔 혼자 독점했을 거잖아. 근데 암웨이는 이거를 이렇게 멋진 아이템을 나한테 주잖아요. 우리 모두한테 준 거잖아요. 그게 너무 대단한 거예요. 그럼 사람 살리는 일을 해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살려내는데 이 정보를 알고 살려내는데 돈 되면 좋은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런 사명이 생겨버렸어요. 이거 이해하고 나서부터. 이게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선생님도 이 깊이를 더 공부를 해보셔야 돼요. 왜 이걸 가고자 하는 건지.
자, 그게 첫 번째 아까 에이치이엠사가 가지고 있는 미생물이에요. 자, 두 번째 암웨이가 가는 방향이 뭐냐면, 자, 미생물을 관리하고 나면 사람들의 영양소 균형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는 국가가 연구했던 건데 어떤 거였냐면 티엔오, 아까 네덜란드의 공영 여- 연구소라 그랬잖아요. 이 네덜란드 하고요. 우리나라의 동의보감, 동의보감이라는 이 연구소가 하나 생겨서 이 두 연구소한테 우리나라 국가가 십 년간 얼마를 지급을 했냐면 천억대를 지불했어요. 그래서 뭘 찾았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사람들을 빨리 건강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를 연구해내서 거기서 연구해낸 데이터가 있어요. 그 데이터가 탄생된 게 로고미라는 거거든요. 로고미가 어떤지는 얘기해 드릴게요. 이 로고미를 연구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그 대표 연구원이 누구였냐면 권오란 교수였어요. 이화여대 식용과의 연구원으로 지금 연구하고 계시고요. 이 사람이 식약처에서요. 다 아, 사람들한테 비타민이, 그러니까 뭐 성인은 이런 비타민 A는 이 정도의 함량이어야 된다. 이거를 해내신 분이 이분이시거든요. 이분이 같이 연구해낸 게 아까 그, 그 만들어낸 데이터가 이 로고라는 데이터예요. 이건 우리 모두가 지금도 쓸 수 있는 데이터거든요. 그럼 이 로고는 뭐냐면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이 로고에 들어가서 국가건강검진을 하면 이 로고에서 미병인 사람을 찾아내는 거예요. 아, 이분이 이런 이 상태인데 건강 등급이 나와요. 지금은 미병이지만 이 등급이 높은 등급이면 나빠지겠죠. 그럼 아직 질병의 상태는 아닌 거죠. 그런데 이분이 이거 로고를 해갖고 연구를 다 해놨더니 이제 등급은 찾아냈어. 근데 이분 보고 어떻게 하라고 솔루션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당신 이 상태입니다. 근데 어떡하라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옛날에 이제 식약청에서 근무할 때 한국 암웨이의 조양희 부사장님이랑 참 친하게 지냈어요. 한국 암웨이도 뉴트리라이트가 있으니까 식약청에 제재가 항상 있잖아요. 의약품, 뭐 기능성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랑 친할 때 이분이 이화여대 있으면서도 이제 식약청에 있으면서 뉴트리라이트의 더블엑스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영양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더블엑스 논문을 다섯 개를 쓴 거예요. 아니까. 그래서 뉴트리라이트가 대단하는 건 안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이분이 어느 날 조양희 부사장이랑 만나면서 이 연구에 대한 걸 얘기하고 이제 문제점을 얘기한 거죠. 그래서 그때 암웨이의 조양희 부사장이 우리랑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온 탄생이 뭐냐면 로고미가 탄생이 돼요. 근데 아직까지 이게 연구는 다 됐지만 올 삼월, 내년 삼월 달에 나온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은 삼월 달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연구는 뭐냐면 이게 이제 다 과학적, 이게 다 받아놓은 거예요. 아까 로고에서 그 데이터예요.
음.
데이터를 다 받아놨는데 뭐였냐면 우리가 에이치이엠사에서 아까 우리가 장검사를 하죠. 그러면 우리 미생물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죠.
음.
그 에이치이엠사에서 그 데이터와 국가건강검진 한 거 있잖아요. 이 두 데이터에 의해서 내 건강 신호등이 나오는 거죠.
음.
그러면 건강 신호등을 통해서 내 건강을 미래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음.
당신의 건강 상태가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이런 질병이 올 수 있습니다.
음.
그럼 당신은 이런 영양소의 균형을 맞춰야 됩니다라는 솔루션을 줄 수 있는 게 로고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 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면은 그 국가 건강검진 그 데이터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 어, 근데 그게 상업적으로 그게 사용이 가능해요, 이거를?
지금 로그 앱 있어요. 현재.
어, 어,
거기 들어가가지고 내가 이걸 예, 하면,
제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지금도 볼 수 있어요.
들어가면 내가 국가검진 받았죠?
어,
이게 다 올라와 있어, 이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건강 점수가 나와요. 현재. 근데 이걸 이제, 그게 로그라, 로그.
음,
전 국민이 다 쓸 수 있는 거죠.
아, 네네네.
근데 로그미라는 건 뭐냐면, 어, 요걸 암웨이와 조인하면서 이름을 로그미로 바꾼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냐, 솔루션까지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네, 그 맞아요. 금방 얘기했잖아요. 국가가 한 거기 때문에 이걸 쓸 수 있냐 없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지금 숙제예요.
음, 음,
근데 지금 그걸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로그에서는, 어, 주고자 하는 게 요까지, 요까지. 지금 말하면.
음, 음,
솔루션을, 그, 솔루션을 로그에서 제공할 수가 없잖아. 어떤 기업체, 어떤 제품이다 제공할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좀 답답했는 거지. 이러면 안 되는 안 되거든. 앞으로 이래 당신, 당신
음,
돈을 엄청 투자했는데
건강이 이래 될 건데, 그리고 왜 하란 말이냐.
음, 음. 아, 나라에서 세금으로 엄청 많이 했는데, 그럼 이거랑 마이크로바이옴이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는,
지금 권오란 교수가 어디에 왔냐면 암웨이에 들어오셔가지고 암웨이랑 같이 연구를 하고 있어요.
아, 음, 음,
이분의 연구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연구를 같이 하면서, 그러니까 권오란 교수도 그거에 사명인 거예요, 지금은요.
음, 음,
근데 저 너무 감사한 건 저는 또 하나의 비전은 또 우리나라가 이 모든 것을 앞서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예방의학에서 아까 마이크로바이옴의 데이터도 미국보다 더 많다 그랬죠.
음, 음, 음,
자, 이 건우, 저기 지요셉 대표가 암웨이랑 영, 이제 계약권을 줬잖아요.
음,
지금 한국에서는 이게 이제 많이 하고 있잖아요. 파일럿으로 지금 일본에서, 일본 암웨이에서도 하고 있거든요.
음,
이 파일럿으로 미국 암웨이도 지금 하고 있어요. 현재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아까 우리가 변을 보내고 이 검사를 하는 걸 시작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걸, 이 시작의 시작점이 어디서 가고 있냐면 한국에서 가고 있어요. 그 연구도 한국이 앞서가고 있고 지금 현재. 근데 이것까지도 간다면 이 시장은 엄청난 거예요. 한국 정부에서도 한국 암웨이만 주는 한국 암웨이는 우리나라 거라고 생각해도 되거든요.
음, 음,
현재로는요. 그 모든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 우리잖아요.
음,
저는 이 부분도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현재로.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이걸 갖고 다르게 생각하는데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우리가 한국에 기여하는 기여도가 엄청 큰 거예요.
그쵸, 그쵸.
저는 옛날에도 자부심 엄청 있었거든요. 세제가 왜 좋아졌을게요? 이렇게 좋은 세제가 들어오니까 기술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걸 쓰게 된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또 하나도 있었어요. 이 사업은 국제사업이 가능하잖아요. 내가 수출하는 건 뭐 또 되지만 내가 또 네트워크를 다른 데서 키워내면 저 달러도 들어오거든요. 국제사업이 했기 때문에. 아, 그 부분도 펼쳐나갈 수 있어지는 거예요. 시장이 정말 큰 거예요, 이게. 그리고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는 사람과 하는 게 아니에요. 알아듣는 사람과 하게 돼요. 그럼 내가 명단이 얼마 있다 없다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이건 사, 진짜 큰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렇게 보고 해야 되는 일이에요. 내가 추가 수입 백만 원, 추가 수입 백만 원이 연금처럼 들어오도 그것도 큰 사업이긴 하지만 그보다 더 클 수 있는 일이에요, 이 일은. 그래서 이게 암웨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인데 이걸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아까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태클을 거는 데 많아요.
음, 그쵸, 그쵸.
따라오려고자 하는 데도 많고요. 독점하게 되는 것도 맞을 수도 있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준비 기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암웨이가 추구하는 방향이 이거라고요. 아까 그랬죠. 웰니스 산업으로 우리가 뭐가 될 수 있어요? 다음 천만장자가 어디서 나올 수 있다 했어요. 웰니스 산업에서 나온다는데 그냥 웰니스 산업에서 나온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시장으로 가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아까 그랬어요. 십칠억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돌리는 거죠. 나의 웰니스 상태를 분석하고 노화 상태를 비롯한 건강 지표를 정량적 수치로 제공하고 어떤 건강 위험 요소를 관리해야 하는지를 솔루션을 제안하는 뉴트리라이트만의 독자적인 개인 맞춤형 웰니스 관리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아주 적은 금액으로 이 플랫폼에서 내 건강 앱, 건강 관리를 받아지는 거죠.
음, 음,
그죠? 그러면 아까 그랬잖아요. 구구팔팔 이삼사 할 수 있어요. 구구팔팔 이삼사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요. 병원에 가서 약으로 구구팔팔 이삼사 할 수는 없어요. 구십구 세까지 살 수는 있겠지만 질병 상태로 사라지는 거죠. 약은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면 암웨이가 이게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 될 수 있었을까요? 사실은 이것 때문이에요. 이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게 뭐냐면 생태계 농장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가장 큰 건 뭔지 알아요? 씨앗, 씨앗, 씨앗 전쟁. 우리 다 유전자 조작한 씨앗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 뉴트리라이트 농장은 뭐부터 관리했냐면 씨앗부터 관리했어요. 우리가 토종 씨앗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 회사에서 관리하는 모든 농작물들이 전부 씨앗부터 관리해요. 그래서 완제품까지.
그리고 그 농장이 어디서 있는지 아마 공부 좀 해보셨을 거예요.
음.
이런 뉴트리라이트의 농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원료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최고, 이게 대단해요. 그래서 퍼스트도 아니고 베스트도 아니고 only이거든요. 근데 이거 광고하지 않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
음. 음.
이런 이게 이 기본이 있기 때문에 아까 앞에서 웰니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이게 백 년의 역사예요. 이 백 년의 역사 이거를 누가 그냥 따라갈 수는 없어요.
음.
그냥 이걸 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사실은 사-, 진짜 감사할 일이라고 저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사람들 몰라요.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거지. 너는 그걸 그냥 팔려고 오는 거지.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정말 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뒤에 얘기는 사업 설명이니까 제가 안 할게요.
음.
그냥 놔두는데 제가 지금 웰니스로서 보는 시장이 이거고 우리 선생님이 암웨이 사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지금 전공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통해서 이걸 다시 한번 전공해 보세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우리 파트너들한테 건강관리사 자격증을 따라 그래요.
아, 그 자격증도 있어요?
네, 건강관리사 아직 민간인인데 건강관리사 자격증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걸 공부해서 다 따라 영양 공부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다 건강관리사 자격증을 갖고 있어요.
음.
그걸로 시작해도 된다. 근데 그렇지만 선생님은 뭐 영양 전공한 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시장, 이게 선생님한테 엄청난 걸 만들어낼 거예요.
공부를 해야 음. 음.
다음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